성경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주신 목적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로 십칠 절에 잘 기록이 되어 있지요. 자, 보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우리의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는 것. 십육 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을 주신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해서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책, 바로 그게 성경입니다. 자, 말씀의 교훈을 듣고 바르게 고쳐서 온전케 됨으로 구원에 이른다.